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이번에는 그 Progetto, 그 이탈리아 8tier 중형전차 프리미엄 중형전차인데, 지금 블리츠는 그 범유럽 국가라고 해가지고 유럽 국가가 좀 그 합쳐져서 나왔죠. PC 탱크 같은 경우는 뭐 폴란드, 그리고 저기 어디야, 스웨덴, 이런 뭐 이태리나 뭐 여러 가지 전차가 있는데, 블리츠는 아직 그게 세분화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범유럽 국가로 해가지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말이 좀 꼬이네요. 이 Progetto 46 같은 경우는 그 지난 금요일부터 판매를 시작했고요. 금요일이면은 이틀 전이니까 2020년 1월 10날부터 판매를 했고, 그 뭐냐, 장비 9개랑 아바타 뭐 위장까지 주는 거는 뭐 15,000 골드, 아니면 그냥 8tier 이 전차 단품으로는 12,500 골드 이렇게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근데 12,500 골드 같은 경우는 좀 8tier 전차 치고는 비싼 감이 없잖아 있지만, 제가 이걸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얼마 전에 블리츠 페어를 하면서 뽑기에서 운이 좋아가지고 2,500 골드로 뭐 눈송이가 나와서 8,500 골드 정도 벌어가지고 한 5,000 골드 정도 비는데 그거를 좀 과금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블리츠 행어를 좀 띄워놓은 이유는 이 전차가 어떤지 좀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커뮤니티를 보니까 이 Progetto 46 같은 경우는 그 8tier, 이탈리아 8tier 중형전차인 그 판테라랑 많이 비교가 되는데, 가장 큰 그 뭐냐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아마 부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그 클립 장전 시간이 좀 다르죠. 이 Progetto 같은 경우는 한 2.5초에 한 발씩 사격을 하는 게 아니네. 1. 뭐야, 3초네? 아니다, 2.5초 맞죠? Time before next shell is ready 한 2.5초고, 판테라는 포격관 그 재장전 시간이 3초, 이게 좀 차이가 나고, 그리고 부각, 아까 말씀드리다 만 부각, 이 프로제토는 9도, 그리고 판테라는 부각이 8도입니다. 그리고 판테라를 타보고 이 프로제토를 타보는데, 판테라 같은 경우는 좀 기동이 굼뜬 감이 없잖아 있어요. 좀 발차도 느린 것 같고 회전 뭐 이런 게 아무래도 판터를 가지고 만든 전차라서 그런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되네요. 그러면 프로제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군용품이랑 그 equipment 이런 걸 다 세팅을 이렇게 해놨어요. 행어 기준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환풍기 그리고 그 탄속 빨라지는 장비, 과급장치랑 수직안정기 이렇게 끼고 있고, 뭐 안정 그 가운데 줄은 뭐 방호력 이런 거잖아요. 이거는 저 같은 경우 오른쪽 세 개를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형전차 다 보니까 코팅 광학장치, 그리고 선회력보다는 그 좀 속도를 빠르게 이용하기 위해서 저거를 껴줬고, 그리고 장전이 긴 전차나 클립이 아닌 애들은 이 소모품 재사용 시간보다 유지 시간을 길게 해주는 이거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게 클립 전차다 보니까 유지 아니 소모 시간 아니 소모래. 아, 자꾸 말이 엇갈리네. 죄송하고요. 바로바로 그러니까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여주는 이 equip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살펴보면은 잠시만요. 제가 아이패드 가지고 옆에서 같이 전차 스펙을 보고 있어가지고, 뭐 내구도 같은 경우는 뭐 1485, 그리고 장갑이 좀 얇아요. 장갑이 어딨냐? 여긴 안 나오네. 제가 그 게임을 켜놓고 보고 있기 때문에 뭐 포탑은 정면 80, 측면 60, 후면 25 정도고요. 차체는 60, 30, 20 이렇게 되네요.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거는 뭐 T49나 라메 그리고 수바고이 같은 애들, 고폭탄의 대구경 애들을 만나면 좀 무섭다는 거고요. 스펙을 찬찬히 살펴보면은 뭐 view range, 그러니까 시야겠죠. 시야가 뭐 296.3, DPM은 2321, 그리고 penetration이 좀 낮아요. 판테라는 막 210 정도 되는데 은탄 기준으로 이 프로젝트는 180, 그리고 여기서 이 관통력 증가를 끼게 되면 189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골탄은 272, 그 고폭은 50까지 올라가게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환풍기를 끼는 게 이 프로젝트 타면서 느낀 게 뭐 상대를 해보면은 생각보다 상대 중전차 뭐 이렇게 장갑이 두꺼운 애들과 맞닥뜨리는 일이 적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환풍기를 꼈고, 조준 속도도 이걸 gun laying을 안 낀 게 조준 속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슈퍼차저 과급장치 껴가지고 탄속이 생각보다 조금 느린 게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끼게 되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만족스러워요. 이게 클립 탱크가 이거랑 조금 다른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로레인이라는 탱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이렇게 사격을 다 하고 나서 재장전을 돌리잖아요. 근데 이 Progetto 같은 경우는 한 발 쏘고 다시 한 발을 장전하고 한 발 쏘고 한 발을 장전하고 이런 그런 메커니즘이죠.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time to load next shell 이렇게 있는데, 이게 첫 번째 탄을 장전하는데 6.2, 그다음 두 번째 4.8, 세 번째 4.8 이렇게 있죠. 그래서 세 번째랑 두 번째 탄을 사격하고 나서는 장전 시간이 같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의 DPM을 뽑고 싶으면은 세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빠박 쏜 다음에 장전하고 쏘고 장전하고 쏘고. 그리고 아직 잘 안 되는 게 있는데 메커니즘이 조금 장전이 길어지다 보니까, 아, 잠깐만, 2.5초 더하면 6.38인데? 아니다, 7.3? 아, 그러면은 한 발을 쏘고 그냥 장전하고 쏘고 장전하는 게 빠른 건가? 네, 이 부분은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gun handling, 뭐 aim time도 나와 있고 이렇게 moving, rotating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기동력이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좀 오래 탈 전차 같아요. 최근에 산 골탱 중에서 조금 만족스러운 전차를 뽑자면은 이거 프로제토랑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 소련의 8tier 그 전차 있잖아요. EOE. 그리고 T8 디펜더도 요즘 좀 핫하죠. 그때 만골드에 풀려가지고 핫하고, 아무래도 짱구축 뭐 이렇게 네, 좋은 것 같아요. 스피드도 거의 뭐 50 이렇게 나오고 후진이 20, 뭐 선회도 굉장히 좋고요. 네, 탱크 뭐 좀 대충 알아본 것 같은데 간략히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영상, 그러니까 플레이 영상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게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영상을 보면 이 해군 뭐냐 이 맵에서 좀 많은 영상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신map도 여러 개 나왔는데 저는 게임하다 보면은 그런 맵이 좀 잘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 포도맵을 본 적이 없네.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그런가? 네, 아무튼 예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저는 지금 가고 있는 이쪽을 가고 있죠. 네, 그리고 이 메커니즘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장전 언제 DPM을 최대로 뽑아낼 수 있는지. PC판에서 탈 때는 그냥 세 번째 탄 쏘고 장전하고 쏘고, 단발전차처럼 사격하는 게 좋았었는데, 아무튼 이쪽으로 가서 레벨을 사격할 수 있었지만 좀 애매해서 사격은 하지 않았고요. 계속해서 기다려 봅니다. 그러다가 숙삼이 나왔고, 숙삼한테는 아직 발견이 안 된 상태죠. 그래서 사격을 해주고요. 여기서는 상대가 언제 도망가서 엄폐 할지 모르니까요. 세 발 와다닥 쏘고 뒤로 빠졌습니다. 그리고 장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리리오가 와가지고 B를 점령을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강제 spot 할 수 있는 50m 거리를 좀 띄우려고 했는데 spot을 당해버렸어요. 그리고 숙삼이 저를 쳐다봤기 때문에 그냥 쏘고 바로 빠졌고요. 이제 저쪽에 C 쪽에 상대 중형이 두 대가 있죠. 이렇게 노려주고, 확실히 관통이 180이다 보니까 약간 낮은 감이 없잖아 있긴 해요. 하지만 게임을 해보니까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고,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환풍기를 하면서 스펙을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리리오가 오는 거를 아까 계속 화살표로 보고 있었기 때문에 사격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리리오가 아마 충각을 하지 않았으면 저는 더 큰 데미지를 피해를 입었었을 겁니다. 그리고 T54 mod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계속해서 뭐 장전을 더 기다리기보다는 계속해서 사격을 해줬어요. 저 친구가 언제 내 사격각에서 벗어날지 모르니까 계속 사격을 해줬고요. 어느새 이제 상대래 그 미디움 라인에 아군이 파괴가 되면서 2대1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는데, 그래서 조금 장전을 더 하면서 상황을 지켜봅니다. 그 와중에 헤비 라인도 아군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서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2대1 상황이니까 도와주러 가고요. 가는 도중에 이제 그 엔진 가속장치인가? 이름이 뭐죠? 아무튼 그거를 사용해서 이렇게 언덕이니까 쭉 올라가서 그리고 여기서 클립에 좋은 점이 하나 나오죠. 그래서 순간 화력 사격해서 또 사격해서 파괴를 하고, 나머지 한 대도 이렇게 바로 사격을 해가지고 상대를 파괴를 했습니다. 네, 첫 번째 영상은 뭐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다음 또 영상, 두 번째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 두 번째 영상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픽을 보면은 상대 중전차 3대, 중형 2대, 그리고 구축, 경전 이렇게 있고, 아군은 중전차 2대, 중형 2대, 그리고 경전 2대랑 구축 이렇게 있네요. 앞에 첫 번째 그 블리츠 행어 띄워놓고 말씀드린 것 같이 장갑이 얇기 때문에 좀 T49나 라메 그리고 고구경의 그런 구축 탱크들한테 좀 약한 게 없잖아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하면서 보니까 약간의 포방패가 단단해서 hull down을 하면서 약간의 진짜 진짜 약간의 방어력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네, 이쪽에 와서 T43T요? 터 이름 이상하네. 아무튼 저 친구 지나간 거 보고 조금 더 가면 사격할 수 있어서, 이런 장면 때문에 제가 탄속 장비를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조금 느려요. 그리고 조준도 생각보다 빨라서 굳이 조준기를 안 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4개짜리 그 수육이랑 뭐 그런 애들 패키지로 팔아서 저거 슈싱이 안 보였었는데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제 사격을 하는데 저쪽 sprocket을 노리려고 하다가 김밥 두 줄을 노렸으나 네, 데미지는 못 줬고요. 맵을 보니까 저기 라메랑 숙삼이 쓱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더 있으면 이제 크게 피해를 받겠다. T49가 가는 걸 보고 저도 그냥 이렇게 엔진 가속기를 쓰고 반대쪽으로 쓱 넘어갑니다. 그런 와중에 상대 아까 중형전차 넘어왔던 친구는 파괴가 됐고요. 이제 어느 정도 상황이 종료가 되었고, 한숨 돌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황을 쓱쓱 보는 거예요. 저기 라메가 있고 T49가 있고 상대 중전차 한 대가 저기에 있네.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이쪽에 북악이 9도라서 좀 그런 걸 이용하고자 이쪽 와가지고 hull down을 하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라메랑 T49를 좀 상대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T49에 사격을 해주고, 근데 여기서 성작을 맞아버리는 바람에 500 정도 데미지를 얻었고요. 티거가 사격을 했죠. 상대 사격을 했으니까 그 상대가 장전하는 동안은 무방비 상태죠. 데미지를 줄 수 없으니까 이렇게 클립을 다 털어서 데미지를 줬고요. 여기서는 100i가 100 10001, 그러니까 저 친구가 와서 데미지를 먹었지만 나도 한 대 때리고 쓱 갑니다. 저 친구는 제가 예전에 탄 경험이 있어서 장전이 길기 때문에 내가 이쪽 벽 뒤에 숨을 때까지 사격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기동을 하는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최대한 생존을 하면서 적을 괴롭혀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와중에 저쪽에 T49끼리 싸우고 있고, 그래서 소리를 듣고 상대 탄이 빠진 걸 보고 그래서 노려주고 다시 한 발 하단을 노려주고요. 나를 보내 슥 빠져가지고 다시 저기 해치를, 여기서 은탄으로 해치를 뚫기는 좀 패치가 돼가지고 어렵죠. 그래가지고 골탄을 쐈지만 데미지는 못 줬고요. 그래서 다시 쓱 보고 피가 없으니까 최대한 살립니다. 아군은 저기 디숙투 이런 애들이 피가 많아요. 그리고 티거가 오는 거를 아군이 스팟을 해서 확인을 했고요. 여기서는 내가 스팟이 안 당했으면 시야가 이점이 있죠. 나는 보고 있고 상대는 이제 쓱 나와서 발견을 나를 해야 되니까 그런 메커니즘도 알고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쏘고 빠지는 게 가능했고요. 쏘고 빠졌죠. 그리고 쓱 빠집니다. 상대 라메도 확인했고 상대 100피도 파괴가 되었고요. 티거가 오는 거를 보고 그래서 다시 엔진 가속기를 쓰고 돌아갑니다. 기동이 빠르기 때문에. 판테라 같은 경우는 이런 플레이가 좀 어려울 거예요. 아, 그리고 알파뎀 차이가 있구나. 판테라는 조금 낮아서 저지력이 애매합니다. 사격을 해주고 다시 사격을 해가지고, 프로제토 고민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프로제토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